자, 지금은 어, 그동안 싹대 짧을 때 모아두었던 천마를 이렇게 머리를 다 똑똑 잘라냈습니다. 무게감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 속도 다 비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거를 오래 두고 드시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있냐고 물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쯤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해동지를 준비했고요. 여기에 하나하나 포장을 하세요. 어, 이렇게 해동지에다가 포장을 하기 힘들 때는 신문에 싸서 보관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저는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보관을 합니다. 이 상태로 김치 냉장고에 넣거나 그냥 냉장 보관을 하시고 하나하나 꺼내서 드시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망가지지 않고 오래도록 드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어, 천마를 가장 오래 드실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어, 요거는 온전히 그 상태로 보관하면서 드실 수 있는 방법이요. 방법이고요. 또 다른 방법은 꿀에 재우는 방법도 있고 술에 담아서 삼 년 정도 숙성시켜서 드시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생천마를 그대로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냉장고에 혹시라도 그냥 넣게 되면 이 녀석들이 습이 나와서 박스에 차게 되면 썩어 들어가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래서 습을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해동지를 이용하거나 신문을 이용해서 싸서 보관하시라고 권해드려요. 이제부터는 싹대들이 나와서 짧더라도 기온이 높아서 대궁이 금방 단단해지기 때문에 어, 속이 좀 빨리 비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속이 비기 전에 일찌감치 준비를 했어요.
음. 아마도 천마 산행은 이번 주가 마무리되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. 아, 보름, 보름 정도를 열심히 천마 산행으로 달려왔는데요. 아, 많이 보는 날은 정말 신이 났었고 또 적게 보이는 날은 힘이 많이 빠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다른 해보다는 풍성한 산행을 했던 한 해였습니다. 영상도 제법 많이 올리곤 했는데 또 부족함이 많지만 재밌게 보시고 댓글로 응원 주시, 응원 주시는 분들도 많아서 정말 올릴 맛이 났습니다. 모두 감사드리고요. 아, 다음 산행기는 어떤 것으로 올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더 꽝이 되기 쉬운, 어, 신산행도 계획하고 있고 칠월에는 꽃송이 산행도 계획하고 있습니다. 아마 유월 말쯤 그때 되면은 꽃송이를 보러 가는 시간도 있을 거예요. 시작이 그렇게 될 것도 같습니다.
자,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을 하고 필요할 때 하나씩 꺼내 드시면 됩니다. 저는 워낙 느지막이 또 천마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꼭 필요한 분들이 찾으시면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합니다. 자, 이 녀석들은 냉장 보관할게요. 생으로 드시, 오래 드시려면 반드시 이런 과정을 거쳐주시면 좋겠습니다. 신문에 싸셔도 괜찮고 키친타올에다가 싸셔도 괜찮고 안에 습이 차지 않도록 꼭 그렇게 해주세요. 자, 천마 오래 보관하는 방법입니다.